앉아서 회원님이 이렇게 운동을 하고 계시는 수업을 하는 중이야.
네.
심지어 수업을 하는데 회원님 이거 딱 이렇게 하실게요.
네.
자, 그리고 핸드폰 옆에 들고 하나, 둘, <laughs> 셋 이러고 있어요. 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안녕하세요, 트레이너 코사입니다. 제가 이 유튜브를 시작하는 게 지금 다른 것들을 보게 되면 제가 되게 까불까불하고 이런 내용들의 콘텐츠가 많은데, 사실 지금은 그런 것보다도 좀 다양한 트레이너 선생님들과 이제 각 센터의 대표님들, 좀 이런 분들과 제가 교류하면서 많은 정보도 얻고 또 회원님들한테도 드릴 수 있는 정보를 조금 교류하고 또 트레이너 선생님들에게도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조금 제공하고 싶어서 이제 촬영을 시작했는데, 지금 제 옆에는 이제 제 친구이자 또 피티루트라는 PT샵을 운영하고 있는 양호근 대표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양호근입니다. 저는 종로구와 서대문구에서 피티루트라고 하는 PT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대학교 때 처음 만났는데 그때 지금 생각하면 뭔가 잘못된 만남이라고도 많이 얘기를 하는데, 그냥 제 기준에는 그래도 같이 일한 적도 있고 또 지금 같은 일도 하고 그래서 그런지 저는 되게 경쟁 의식도 없지 않아 있기는 한데 그런 부분보다도 서로 의견을 조금 공유하는 사이라고 생각을 해요. 좀 어때요?
저 맞죠? 그리고 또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어떻게 보면은 같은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좀 이 피트니스가 흘러가는 이런 흐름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도 서로 이야기할 게 많고 앞으로의 뭐 방향성이나 현재의 고민 같은 것들, 아마 지금 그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저희와 같은 업계에 계신 분들이 좀 많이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실 것 같은데, 그런 부분 이렇게 이야기 나누면서 같이 좀 이런저런 이야기 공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근데 그 출연료가
아이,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 지금 트레이너 선생님들하고 교류하려고 이렇게 하는데.
그래도 이 커피 한 잔은 좀 너무 짜잖아요.
네, 여러분 이거는 오해고요.
대표님.
이거는 잘하는 트레이너들이 있고 그리고 조금 기대 이하의 트레이너들이 있고 또 이런 트레이너들도 있어요.
아, 네.
열심히 해. 너무 열심히 해. 잘하고 싶어 해. 근데 뭔가 잘 안 풀려.
아, 그런 사람, 있죠, 있죠.
그런 트레이너들도 있어요. 네, 그럼 첫 번째로 잘하는 트레이너들은 어떤 트레이너들 같아요? 실제 뭐 본 트레이너들이나 경험으로.
네, 좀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겠지만, 저는 한 가지를 꼽자면, 고객분들께 좀 단기적이나 아니면 중장기적인 좀 목표를 좀 잘 설정해주는 트레이너가 저는 되게 경쟁력 있는 트레이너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조금 다른 파트로 얘기를 하자면 좀 어떤 부분에서든지 조금만 많이 드러나는 분들이 저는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음.
아무래도 회원님들이 선택도 할 수 있는 시대고 굉장히 많은 정보도 접할 수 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사실상 수업만 잘하는 정도로는 안 된다고 보거든요.
네.
이제 자기 발전도 중요하고 좀 그거에 맞춰서 뭔가 자꾸 업그레이드가 돼가는 모습이 그분이 의도적으로 보여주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
예를 들면 요즘 아까 말했던 뭐 크리에이터 활동을 정말 잘하시는 분들이나, 근데 그런 분들이 다 잘한다고 하는 건 아니에요. 그 중에서도 진짜라고 우리가 표현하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
좀 그렇게 어느 정도 자기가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부분들이 실제 성과, 그리고 그게 수업에 묻어나서 뭔가 자꾸 회원님들이 느끼기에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다는 걸 보여지는, 전 이런 트레이너들이 요즘에 정말 잘하고 있는 트레이너라고 생각하고 요즘 트렌드랑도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수업만 하고 집에 가서 쉬고 이거 하기도 굉장히 바쁜 업종이긴 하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근데 그 와중에도 자꾸 무언가를 찾아내서 노력하시는 트레이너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뭔가 회원님들이 이 사람이 자꾸 성장하고 있고 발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을 자꾸 이뻐해 주시고 많이 의지하게 되시고 정말 내 운동을 맡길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중요하죠.
네. 그리고 요즘에 많이 느끼는 건데 자기가 뭘 잘하는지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 드문 것 같아요.
아, 맞아.
그러니까 자기가 못하는 거는 정말 잘 알아요.
음,
그런데 보통 그건 숨기기 바쁘거든요.
네.
그런데 정말 잘하는 사람들을 보면 자기가 정말 잘하는 게 뭔지 알고 자기가 잘하는 걸 아는 건 뭐냐면 회원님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누구보다 잘 아는 거예요.
음, 네.
회원님들이 나에게서 원하는 모습이 무엇인가, 또 회원님들이 나에게서 운동적 정보를 어떤 정보를 얻길 원하시냐, 또 회원님들이 나랑 어떻게 운동을 계속 진행하고 싶은지 누구보다 잘 파악하는 거.
음, 음,
저는 이런 거는 센스라고 생각해요. 어느 정도 타고나는 것도 있겠지만 많은 반복을 하고 그리고 안 될 때는 연구를 하고 분석을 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조금 선생님들한테도 많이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우리랑 운동을 하다 보면 회원님들이 영원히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언젠가는 독립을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이해관계가 맞지 않아서 떠나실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다양한 걸 시도하기 위해서 떠나실 수도 있는 거고 이랬을 때 그 이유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내가 분석을 하고 연구를 하고 그래서 결국에는 답을 찾아내고 또 한 번 시도를 해보고 이런 과정들을 수없이 반복하시는 선생님들은 제가 봤을 때 진짜 이미 너무 잘하고 계시는 분들인 것 같아요.
네. 그럼요.
네, 그런 분들은 보통 인스타에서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리고 네, 그런 분들이 대부분 대표가 되죠.
저도 그런 분들 보면서 많이 배우거든요. 네. 아, 가끔 그런 분들 보면 현타 올 때 많아요. 나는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막 이런 식으로.
아, 요즘에 진짜 잘하고 있는 분들, 그러니까 되게 안 좋은 부분으로 되게 안 좋은 트레이너들도 많지만 요즘에 정말 수준 높은 트레이너들도 정말 많아졌어요.
그렇지 않아요? 맞아. 얼마만큼 자기를 그렇게 돋보일 줄 아느냐. 돋보인다는 게 과시한다는 게 아니거든요. 과시하는 건 이미 사람들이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잖아요.
그쵸.
그게 아니라 내가 진짜 잘하는 게 무엇인가, 나의 강점이 회원님들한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에 대해서 조금 생각할 줄 아는 분들이 저는 요즘에 정말 배울 게 많은 분들이라고 생각해요. 이제 반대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조금 이건 아쉬운 트레이너, 좀, 아, 저건 아닌데 라는 트레이너를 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면 들은 적이 있거나 보신 적이 있거나, 아, 저건 아니다라고 생각했던 적이 있거나.
기본을 안 지키는 트레이너가 너무 많다는 게 저는
기본이라면 보통 뭐 어떤 게 있죠?
정말 기본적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시간, 50분 수업을 50분도 안 채우고 종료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회원분을 맞이할 때 어떤 그런 복장, 태도, 네, 말투, 정말 기본적인 것들이잖아요.
그쵸.
네, 서비스를 회원분과 1대1로 대면해서 진행하는 서비스에서 회원분을 기분 좋게 맞이해야 되는데 뭐 정말 자다 나온 것 같은 그런 복장으로 맞이하거나 아니면 뭐 머리를 안 감고 다 부스스한 상태로 맞이한다거나 그런 부분들조차 안 지켜지는 트레이너들이 너무 많다는 걸 저는 알고 있어서 네, 저는 그 부분을 가장 좀 먼저 꼽고 싶어요.
아, 그쵸. 보통 외부에 다른 센터를 놀러 가거나 운동을 하러 가거나 이랬을 때 유심히 보게 되잖아요.
네.
저는 이런 적도 있어요. 여기서 이거 바벨 컬 하는 측정 한번 해보실래요?
네네.
회원님이 이렇게 운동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수업을 하는 중이야. 심지어 수업을 하는데 회원님 이거 딱 이렇게 하실게요.
네.
자, 그리고 핸드폰 옆에 들고 하나, 둘, 셋 이러고 있어요. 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내가 진짜 이거 보시는 회원님들한테 한 번씩 뒤돌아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지금 뭐 하고 있나?
진짜 최악입니다.
그리고 믿고 걸으세요. 이건 제가 보증하겠습니다. 그런 트레이너한테 배울 건 전혀 없어요. 아니, 내 회원님들이 지금 운동을 하고 있으면 지금 어느 정도의 운동 수행이 되고 있는지, 저는 보통 그걸 판단하는 근거가 회원님들의 표정. 가끔은 표정 오버하시는 분들도 있기는 해요. 근데 그것도 다 잡아내긴 해. 왜냐면 내가 너무 예리해. 그러기엔 내가 센서티브하기 때문에 회원님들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알 수 있어.
알죠. 트레이너는 알죠.
그거와 호흡.
뭐,
그리고 그분이 운동할 때 그 가동 범위가 지금 올바르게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안전한지 안전한지 아닌지 등등등을 파악하려면 진짜 정신 똑바로 차리고 가야 돼요.
그냥 눈도 감으면 안 돼요.
아, 근데 난 그걸 보고 너무 소름이 돋아가지고, 아, 그게 이제 말씀하신 기본적인 것 같아요.
네.
제가 되게 요즘에 조금 안 좋게 보는 트레이너들의 유형들을 보자면요, 무승부치. 아무 색깔이 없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정보를 어떤 사람인지 알려고 하는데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이 사람이 뭘 추구하는 사람인지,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는지, 어떤 트레이닝을 색깔을 갖고 있는지도 알 수가 없어. 어떤 정보가 없는 거예요. 그 말은 즉슨 그 사람은 PR이 안 돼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쵸.
어느 정도는 이 사람의 포트폴리오가 가시권에 들어와 있어야 되고, 이 사람이 어떤 식으로 트레이닝을 해왔는지, 회원님들, 다른 회원님들과 어떤 유대관계를 맺고 있는지, 좀 그 트레이너를 보는 회원님들의 시각은 어떤지, 좀 이런 것들 정도는 보이는 트레이너들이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조금 아쉽게도 이런 부분에 신경을 안 쓰시는 분들이 저는 너무 많다고 생각을 해요.
노력조차 안 하시는 분들도 많죠.
제가 왜 이걸 안 좋게 보냐면 너무 아쉬워서 그래요. 잘하는 트레이너거든요. 그런 분들이 이렇게 저는 곳곳에 있어요. 막 어디 놀러 가서도 볼 수 있고, 친구한테 들어서도 알고, 이 사람이 너무 좋고 잘하는 트레이너라는 걸 알고 있는데, 뭐 어떻게 내가 증명할 수 있는 길이 없어. 주변에 소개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내가 이 사람 잘하는 걸 아는데 사람들은 몰라, 이 사람이 잘하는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두각을 드러내지 못하면 저는 약간 힘들다고 봐요.
그쵸. 점점 힘들어지겠죠.
네. 요즘에 회원님들, 여기 이거 보시는 회원님들 중에서도 동의하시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뭐냐면 이제는 집 앞으로 가지 않아요.
네.
아니, 그래도 거리가 중요하면 집 앞으로 가겠죠. 그런데 이제는 가격도 가격이지만 그것보다 내가 배우고 싶은 선생님, 그리고 또 내가 거리를 투자해도 아깝지 않을 만한 트레이닝을 지도할 수 있는 센터, 트레이너, 이곳을 찾아가는 시대거든요.
그럼요.
앞으로 세상은 더 어떻게 바뀔지도 모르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거에 맞춰서 적어도 나의 정보가 드러나지 않고 내 실력과 비례하지 않는 정도의 정보가 없는 선생님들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전 요게 요즘 되게 안 좋은 키워드로 자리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선생님들이 모여있는 센터는 더 힘들어지겠죠.
저 어지러워요.
네. 그게 결국은 경쟁력이니까 이제 앞으로의 경쟁력이고 그게 요즘에 고객분들이 원하는 정보고.
아, 조금 힘들어요. 조금 힘들어요. 네. 좀 요런 부분에 선생님들이 많이 투자를 하고 신경을 쓰시는 게 저는 좋다고 봐요. 그렇다고 해서 공부하지 말고 수업 대충 하라고 그런 절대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럼요.
수업 잘하고 기본적인 거 잘 지키는 걸 대단하게 생각하면 안 돼요. 그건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거죠.
당연한 거에서 내가 좀 더 돋보이고 내가 좀 더 드러날 수 있는 무언가의 활동들이나 그런 거에 대한 공부를 조금 하는 게 좋지 않나. 그런 경우도 있어요.
나는 너무 잘하고 싶은 트레이너인데, 아, 열심히 돼. 아, 남들보다 열심히 하고 회원님들한테 진짜 진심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는데, 아, 뭔가 회원님들한테 외면당하거나 센터에서 그렇게 예쁨 받지 못한다거나 그런 트레이너들도 있어요. 그냥 뭔가 보기 안쓰러운 트레이너들도 있어.
열정만 가지고 다 되는 건 아니잖아요.
맞아.
그리고 저희가 뭐 나 혼자 일하는 것도 아니고 다 같이 일하는 공간이고 그 분위기 안에서 이 센터의 분위기와 맞게 같이 움직여야 되고 그런 부분을 좀 고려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이 너무 열정적으로만 그렇게 움직이다 보면 주변 사람들을 좀 불편하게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고객분들의 입장에서도 너무 그렇게 <laughs> 이거 물론 열정이 없는 것보단 열정이 있는 게 당연히 고객이 느끼기에는 더 고맙겠지만 근데 그 열정이 과하면 즐겁다기보다는 좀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맞아. 맞아. 불편해요. 부담스럽고 그냥 어떻게 보면 그 상황에 맞게끔 적절하게 어느 정도의 텐션을 유지하는 거.
네. 네.
방금 이 얘기 들으면서 우리 회원님들이 지금 보면은 제 욕할 수도 있어요. 난 나를 위한 수업을 하거든. 우리 회원님들, 나는 나름 소통한다고 그러는데 우리 회원님들은 나 나랑 같이 소통이 안 된다고 그러거든.
댓글 보시면 이제 난리 날 거예요.
나는 개인적으로 코치 회원님들은 이거 안 보셨으면 좋겠어. 나 좀, 그런 맛이 있는데, 근데 약간 이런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아, 이 사람은 진짜 열심히 하는데 뭔가 잘 안 풀려. 열심히 하고 자기가 알고 있는 것도 많고 이런 거 대비했을 때 그것을 표현하지 못하는구나. 그걸 드러내지 못하거나 말하지 못하거나 그걸 조리 있게 말하지 못한다거나 어떻게 됐든지 간에 나만 알고 있다던가 약간 이런 요소들이 그분들을 많이 힘들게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그런 분들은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제 후배 트레이너들이나 동료 트레이너분들 보면 요즘에 교육률이 엄청나잖아요.
네.
각종 교육이나 세미나 이런 거 많이 들어가잖아요.
네.
전 이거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것도 열심히 듣되 약간 다른 요소들도 교육을 받거나 세미나에 참여를 해보거나 활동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 다른 것들은 뭐냐면 뭐 스피치라든지 대외 활동들을 통해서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과 다양한 얘기를 해보며 좀 그분들과의 소통을 하는 스킬들, 좀 이런 거를 익혔으면 좋겠어요. 우리 업은 굉장히 다양한 분들을 만나요. 쉽게 말하면 남자, 여자로 나눌 수도 있고요. 그 남자들 중에서 연령대별로 나눌 수 있고요. 연령대 군에서는 직업군에 대해서 나눌 수가 있고요. 또 직업군에서는 부상 이력에 대해서도 나눌 수 있고 운동 목적에 의해서도 나눌 수 있고 너무 많은 사람, 다양한 사람들과 우리가 소통을 하는 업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제가 잘한다는 건 아니에요. 아까도 말했잖아요. 우리 회원님들 보면 난리 날 수도 있다고.
댓글 남겨주세요.
진짜 저 진짜 욕먹을 수도 있어요.
네.
그렇지만 네, 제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그건 것 같아요.
시원하게 날려주세요. 아, 너무 중요하죠.
네, 교육 같은 거, 공부라는 거 당연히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런데 그 공부의 영역을 넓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사실 공부를 했을 때 결국은 그걸 표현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거잖아요.
네. 그럼요.
네, 그거를 공부만 해서 내가 그냥 알고만 있다고 해서 내 게 아니라 결국은 고객한테 얼만큼 그걸 고객에 맞게끔 전달하는지가 또 중요한 부분이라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부분도 신경을 쓰는 게 진짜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똑같은 주제를 놓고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과 얘기를 나눌 때 똑같은 주제인데도 불구하고 A라는 사람이랑 얘기를 하면 아, 뭔가 찝찝하고 아, 뭔가 축 처져 내가. B랑 똑같은 얘기를 하는데 너무 즐거워, 재밌어. 그러면 여러분들은 뭘 선택하시겠어요? 이왕이면 트레이너들은 그런 능력을 조금 키우는 게 아무래도 이 일을 하고 회원님들과 라포 형성을 하면서 또 오랫동안 즐겁게 운동을 진행하는 데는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런 어떤 교육을 좀 나중에는 좀 그런 교육 추천해주는 좀 그런 컨텐츠 하나 만들어주세요.
네, 일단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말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네.
네, 대표님,
저희 추가 수당 같은 거 신경 넣어가지고요.
대표님,
저 진짜 지금 같은 페이스면 저 진짜 내일 모레까지 얘기할 수도 있어요.
전 아니에요.
아니. 나 지금 갑자기 올라오고 있어요.